안녕하세요, 계리몽입니다. 정말 장마 시작인지 비도 계속 오고 하는데 다들 잘 지내고 계세요? 오늘은 여름 데일리룩 영상 준비했어요. 오늘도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첫 번째 코디는 제가 구입한 지 한 달 정도 된 원피스예요. 사진으로는 막 인스타에도 많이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요. 막상 영상을 찍을 기회가 없어서 이제서야 보여드리는 데일리룩입니다. 이 코디 그대로 세네 번 입었어요. <laughs> 저는 행사 갈 일이 꽤 많은데 그럴 때마다 너무 캐주얼하게 입긴 좀 그렇잖아요. 근데 막 저렴해 보이지도 않고 적당히 신경 쓴 느낌이라서 행사 갈 때마다 입었어요. 비침이 없고 시원한 소재라서 롱원피스인데도 막 덥거나 답답하지 않더라고요. 컨버스랑 신어도 되게 잘 어울리는데 이건 나중에 기회 되면 또 보여드릴게요. 사실 제가 살이 찌면서 <laughs> 기존에 있던 원피스들을 거의 못 입고 있거든요. 막 잠겨도 솔직히 등이 끼고 막 신축성이 없다 보니까 활동하는 게 너무 불편하잖아요. 그런데 이 원피스는 랩으로 되어 있어서 바람 불 때만 조심하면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. 막 소매도 팔뚝 아래까지 내려와서 신경 쓰이는 부분 싹 가려주고요. 랩 원피스들은 핏이 거의 다 비슷해서 품만 넉넉하게 나온 걸로 잘 고르시면 항상 유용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. 신발은 솔트워터 샌들이에요. 여름에 이런 갈색 샌들 하나 있으면 너무 유용하잖아요. 어떤 원피스에 매치해도 잘 어울리고요. 또 뭐 제가 알기로는 물에 들어가도 된다고 하는데 저는 그럴 땐 뭐 크록스 신을 것 같긴 한데 뭐 안 되는 것보다 나으니까 암튼 마음에 드는 신발이에요. 아, 그리고 랩 원피스는 아랫배를 강조하기가 되게 쉬워서 끈의 위치를 잘 보셔야 하는데요. 솔직히 끈의 위치를 감안해서 옷을 고르더라도 막 거의 모든 랩 원피스들이 배를 잡아주진 않아요. 그래서 그냥 모든 걸 내려놓고 편하게 입어도 좋지만 혹시 막 아랫배가 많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보정되는 속옷과 함께 입으시길 추천드릴게요. 엄청 자주 보여드리는 플러스 삼십삼 마르쉐 루이비통 펜던트예요. 이런 브이넥 원피스는 목걸이를 꼭 함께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저는 실버를 선호하는데 가방이 금장이라 골드로 매치했고요. 솔트워터 샌들은 굽이 없어서 슬프지만 진짜 편해서 정말 자주 신고 있거든요. 버켄스탁은 이제 보내주려고요. <laughs> 두 번째 데일리룩은 제가 정말 사랑하는 코디예요. 여름에 정말 매일 이러고 입고 다녀가지고 친구들이 너 옷이 그거밖에 없냐고. <laughs> 박시한 린넨 셔츠를 저는 정말 너무 사랑합니다. 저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었는데 린넨 셔츠 하나 가지고 반바지, 롱원피스, 슬랙스, 스커트 그냥 다 돌려 입어요. 이게 막 몸을 신경 쓸 필요가 없어서 언제 입어도 너무너무 편해요. 아쉬운 건 이 셔츠를 삼 년 전에 구입해서 정보가 없어요. 힝따흐흐. 저처럼 박시한 린넨 셔츠 좋아하시는 분들 또 구입하실 때는 품을 꼭 보셔야 해요. 가끔 막 박시핏이라면서 길이만 길고 막 붙는 린넨 셔츠들이 있는데 정말 어디에도 쓸모가 없다는, 막 어깨는 넓어 보이고 팔통은 두꺼워 보이고 막 몸에는 붙어서 배는 나와 보이고 그러거든요. 이게 뭐 스커트나 바지에 넣어 입는 셔츠는 그래도 되는데 저는 넣어 입지 않기 때문에 꼭 품이 넓은 방방한 셔츠로 골라주세요. 까만색 롱 원피스에 흰색 린넨 셔츠를 매치했고요. 원피스가 긴 편이어서 평소에는 까만색 통굽 슬리퍼랑 막 자주 신는데 이날은 가방을 노란색으로 들었기 때문에 신발도 노란색으로 맞추려고 컨버스 뮬을 신었어요. 뮬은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예쁜데 많이 걷는 날엔 절대 신지 않아요. 막 이날은 친구 차가 있어서 신었는데 많이 걸으면 너무 허리가 아파요. 예전에 쇼핑몰 할 때는 린넨이 주름지는 게 너무너무 싫었거든요. 그래서 막 잘 떼오지도 않았어요. 근데 시간 지나고 보니까 린넨은 주름이 매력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사람이 변합니다. <laughs> 가방은 몇 년 전에 구입했던 마르니 마켓백이고요. 이거 진짜 매일같이 정말 잘 들고 있어요. 어느 정도 생활 방수가 되고 시원해 보여서 여름에 정말 강력 추천드릴게요. 허리 아픈 거 빼고 예쁘긴 참 예뻐서 포기할 수가 없어요. 차를 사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다음은 여름에도 입을 수 있는 긴팔 긴바지! 상의랑 하의 둘 다 린넨 혼방으로 입었던 날이에요. 이렇게 훌렁훌렁한 옷들이 너무 좋아요. 아, 저는 여름에도 긴팔을 정말 즐겨 입는데요. 타는 것도 타는 거지만 햇빛을 받으면 막 피부도 상하고 또 오히려 땀이 훨씬 많이 나더라고요. 지치기도 하고 그래서 긴팔을 항상 꼭 챙겨 다녀요. 상의는 한 달쯤 전에 리코이에서 샀는데 박시하다는 거 알고 샀는데 길어도 너무 길긴 하죠? 가만히 있으면 괜찮은데 얇아서 바람이 불면 몸에 확 붙어요. 힘 있는 옷 좋아하시면 비추지만 저는 막 입는 옷으로 잘 입고 있어요.
바지는 미아마스빈에서 무려 이만 사천 원 주고 사서 기장도 돈 주고 줄였는데 한번 입자마자 가랑이가 찢어졌습니다. <laughs> 지금 수습은 했는데 집 오는 길에 진짜 말을 아끼겠습니다. 가방은 아크네에서 나온 피브이씨 백이고요. 길이가 다른 가방에 비해 엄청 길어서 좀, 좀 불편했어요. 근데 예뻐서 그냥 참고 들고 있습니다. 신발은 닥터마틴 크리스티나입니다. 한 삼 년 정도 신은 것 같은데 너무 편하고 예뻐서 좋아하는 신발이에요. 네 번째 데일리룩은 부드러운 색감으로 입어본 날이에요. 제가 진한 초록색은 좀 좋아하는데 연두색은 잘 안 입거든요. 근데 이 가디건이 색이 너무 예쁘게 나온 거예요. 그래서 한번 도전해봤어요. 근데 진짜 예쁘죠? 실제가 색감이 훨씬 더 예뻐요. 결과는 색은 성공, 옷은 실패예요. 기장이 제 키에 비해서 애매하게 길고 또 붙어서 몸의 모든 단점을 부각시켜주더라고요. 근데 퀄리티는 너무너무 좋아서 키 큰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. 안에 입은 니트 원피스도 엄청 길죠? 긴 거 알고 샀어요. <laughs> 기장을 줄이려면 돈이 많이 드는 밑단이라서 지금 벨트를 살지 밑단을 줄일지 좀 고민하고 있어요. 아, 원피스는 골지라서 몸에 잘 안 붙고 촤르르하게 떨어져서 오히려 더 시원해요. 그리고 골지인데 몸에 안 붙으니까 아주 조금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. 이 나시 원피스도 퀄리티가 정말 좋아서 둘 다 쓰리컷에서 구입했는데 쓰리컷 정말 강력 추천드릴게요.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데일리룩은 오랜만에 미니 원피스! 완전 짧은 기장은 아닌데 최근 입었던 옷 중엔 가장 미니인 듯해요. 배색도 그렇고 색감도 정말 비비드하죠? 어깨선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넥라인부터 셔링으로 잡아줘서 어깨가 은근 좁아 보여서 좋더라고요. 목이 슬슬 가는 게 느껴지고 있는데 살짝 바스락거리는 소재라서 정말 시원하고요. 디자인하고 퀄리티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저는 미니 원피스는 A라인으로 방방하게 떨어지는 게 좋고 긴 원피스들은 H라인이나 일자로 떨어지는 걸 좋아하는데요. 제가 딱 좋아하는 원단 많이 쓴 A라인이었어요. 풍덩한 만큼 바람만 조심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마르키즈에서 구입했는데 거기선 노란색 쪼리랑 함께 코디하셨더라고요. 저도 아까 보여드린 컨버스 뮬과 코디할까 하다가 아, 그건 좀 너무 깔맞춤 같아 보일 것 같아서 무난하게 닥터마틴 슬리퍼 신었어요.
블랙, 블루, 옐로우 조합 너무 귀엽죠? 근데 한 번 입어도 열 번 입은 효과를 낼 수 있어요. 너무 튀어가지고. 대신 기분 전환은 진짜 최고입니다. 가방은 하이맷아틀란티카 큐피드 미니백이에요. 인스타에서 보고 반해서 계속 지켜보다가 못 참고 질러버렸습니다. <laughs> 전통 기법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너무 귀엽죠? 라피아백이라서 솔직히 막 퀄리티가 어, 너무 좋다 이건 절대 아닌데 스페인 장인이 제작했다고 해요. 핸드메이드라 생각하면 가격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미니백이라 수납은 구린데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휴가 갈 때 꼭 들고 싶은 가방이랍니다. 오늘 준비한 데일리룩 즐겁게 보셨을까요? 비염 때문에 또 코가 맹맹하고 숨이 차서 괜찮으셨을지 걱정이에요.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!